아, 이렇게 흐리냐. 아, 촬영 날만 되면 비가 이렇게 와. 날씨가.
어, 겨울 다 돼가도 크랭크 쓰고 크랭크 만능이에요.
강계 댐, 댐도 그렇고 아직 물이 얼지 않았으니까 써볼만 하죠. 있는 배스들은 반응을 하니까. 예민하지 않으면. 초겨울이잖아요 지금. 아침 먹이 사냥 시간보다 이제 저녁 오후 먹이 사냥 시간이 확실히 더 좋더라고요. 이제 겨울철 되면서 물도 좀 깨끗해지고 하니까 햇빛이 좀 비춰주면 배스들 체온이 좀 올라가서 그래서 활성도가 오후 예, 훨씬 더 좋아요. 오늘같이 이렇게 흐린 날은 예민해져 있을 것 같긴 해요. 일단 지금 crankbait를 먼저 운영을 해보고 있는데 몇 번 던져보고 반응 없으면 이제 바닥채비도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금강 쪽은 좀 언제부터 얼어요?
매년 좀 틀리긴 하잖아요. 올해, 올해 같은 경우는 더 좀 더웠고 아마 한 일월쯤 되면 얼기 시작해요. 그래도 군데군데 이게 다 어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유속이 좀 있으니까 유속이 빠른 데는 좀 어는 그 시기가 조금 더 늦어요. 근데 요 앞에가 다 얼기 때문에 <laughs> 좀 멀리 던져야 되는데 분명히 배스는 있는 것 같은데 음, 수온이 많이 내려갔거든요. 조금 전에 싱커를 좀 만져보니까 수온은 많이 내려갔어요. 야, 얘네들 진짜 거의 데드워밍 조회 먹는 거 아니야? 포인트 이동해도 되죠? 음, 여기는 뭐 저녁에 와서 해도 되니까. 자, 지난번에 이쪽하고 저 아래쪽 한 두 군데 정도 이렇게 돌았었는데, 음, 이 중에 또 안 해본 포인트가 있어요. 조금 위험하기도 해서 안 들어간 포인트가 있고, 어, 저도 좀 처음 들어가 보는 포인트가 있어요. 지금 가는 데가 처음 들어가는 포인트예요. 네, 너무 풀이 많아 가지고 못 들어갔다가 겨울철 되니까 또 풀이 죽더라고요. 그래서 좀 들어갈 만해서 한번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보고, 또 안 들어간 포인트, 그때 이제 공략을 안 해본 포인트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니까 숨어있는 수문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안 들어간 포인트 여기 말고 다른 곳은 직벽 라인, 네, 그쪽 라인도 한번 겨울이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직격 안 된다더니.
뭐 잘 안 되죠. 근데 거기는 직벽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해요. 왜냐하면 직벽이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수심이 깊은 거잖아요. 그쵸? 근데 거기는 수심이 안 깊어요. 근데 뭐 오늘 날씨가 이래가지고 나올지 모르겠네.
저도 몰랐는데 여기에 이렇게 수문이 하나 있더라고요. 물이 이렇게 들어가는 자리. 이게 풀에 덮여가지고 안 보였어요. 그리고 위성지도로도 잘 안 보여요, 여기가. 네. 뭐 저런 커버들, 커버들이 여기가 만약에 수심이 한 일 미터 이상만 나왔어도 분명히 배스는 붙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배스들이 아무래도 좀 빠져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기 연결되는 부분을 합수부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작은 수문인데 고기가 붙어 있을 것 같긴 해요. 해가 좀 떠, 뜨면 확실히 활성도가 올라가는데,
바닥 이세요?
네, 딱 일 미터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앞에가. 그리고 보니까 이쪽 여기까지가 석축 라인인 것 같거든요. 이렇게 크랑크는 오후에나 좀 반응하려나? 네, 조금씩 조금씩 바깥쪽으로 지금 던져보고 있는데, 왜 우리가 보통 낚시할 때 고기가 <clears throat> 보통 있는 자리는 거의 한 두세 번 만에 고기가 나오거든요. 막 계속 바닥이 좋으니까 계속 던져보잖아요. 던지다 보면 몇 시간이 지나면 고기는 나와. 제가 이제 낚시하면서 좀 느낀 건데, 근데 그런 경우가 우리가 캐스팅을 하면 저렇게 착수음도 나고 바닥을 계속 싱커가 이제 프리리그를 쓰니까 보통은 소리가 계속 나잖아요. 돌 부딪히면서 이런 소리에 배스들이 모여드는 것 같아. 제가 언제 많이 느끼냐면 그런 걸, 왜 우리 댐이나 이런데 가을철, 초가을 이때까지는 연안에 딱 붙잖아요. 붙을 때 보면 제가 걸어가는 대로 따라오잖아. 소리가 나니까, 발, 발자국 소리가 나니까. 그런 거 많이 못 겪었어요? 네, 따라다니는 배스들이 있잖아요. 신기하지 않아요? 그런 애들? 왜 그럴까? 그래서 커버가 생자리인데 세 번, 지금 열 번 넘게 던졌는데 고기 안 나와요. 없어. 여기가 직벽 시작 지점이에요. 저도 이쪽 포인트는 그 며칠 전에 답사 왔을 때 처음 들어와 봤거든요. 여기가 원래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는 포인트였는데 풀이 하도 많이 자라가지고 길을 내놓은 건지 동물이 길을 내놓은 건지 길을 내놨더라고. 촬영을 그 위에서 하셔야 되는데 괜찮아요? 딱 한 사람 설 자리밖에 없더라고. 아, 물이 좀 빠졌네. 오, 해 떴다. 여기 바닥이 요 앞에가 다 돌이에요. 요 앞에. 네, 네, 진흙이에요. 요 앞에는. 근데 저만한 돌들이 좀 많아요. <clears throat> 해 떴으니까 나와야 되는데? 진짜 열 시쯤 딱 해 난다 그랬거든요. 진짜 열 시에 해 나네. 요즘 <laughs> 너무 정확한 거 아니야? 먹었다. 그렇지. 이렇게 먹어야지. 오, 사이즈가 좀 된다? 오, 오우, 덜컹. 어, 좋아. 오, 털, 털리면 안 돼, 털리면 안 돼. 사이즈가 그래. 잠깐만. 잠깐만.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털리면 안 돼. 바늘 하나 빠졌어. 아. 자, 사이즈 좋죠? 아이고, 아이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래, 이렇게 나와야지.
아, 죄송해요. 나 의심하고 있었는데.
진짜?
네.
와, 의심할 게 따로 있지.
나오기 뭘 나와.
<laughs> 자, 한 사십사 호 정도 되겠네요. 튼튼하죠, 배스가.
그럼 입술 한번 볼까?
네. 입술 아직 많이 빨갛지는 않죠. 어, 이 녀석은 입질을 확실하게 해줬어요. 그러니까 먹으려고, 여기가 먹으려고 확 덤볐거든요. 근데 어디에서 입질이 왔냐면, 이제 보이지는 않지만 요 앞에 살짝 브레이크 라인이 있거든요. 그 진흙으로 된 브레이크 라인이 있거든요. 그 진흙 브레이크 라인을 딱 넘어올 때, 그때 입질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그 브레이크 라인에 이제 포지션 하고 있다가 먹고 싶은 게 지나가니까 먹은 거죠. 그러니까 확실히 오전에 해가 안 떴는데 지금 해 뜨니까 반응이 좋죠.
바로 오네.
그러니까요. 이제 겨울 날려고 음, 막 먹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 제가 답사 왔을 때는 정말 그 겨울 준비가 다 된 배스들이 좀 몇 마리 나왔거든요. 빵빵한 배스들.
이것도 빵빵한데요?
자, 아우, 더 빵빵해야 돼요. <laughs> 겨울 날려면 더 빵빵해야 됩니다. 이 초겨울에 물이 조금씩 조금씩 깨끗해지잖아요. 맑아지고. 근데 이 상황에서 이 초겨울에 그 저수온기 때 해가 떠주면 배스들의 체온이 좀 올라가요. 그래서 배스들의 활성도가 아주 조금은 더 좋아지거든요. 그때, 그럴 때 이 케이엠제이백 키맨크랑크는 그 빛반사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배스들을 더 자극할 수 있는 그런 루어입니다. 어, 지금 직벽 구간, 직벽 구간으로 가고 있는데 직벽이긴 해도 수심이 그렇게 깊지가 않아서 제가 진짜 한겨울에 물이 얼지 않았을 때 큰 녀석 한번 만나 보려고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이 낙엽 밟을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아, 방금 뭐가 따라와서 입 벌렸다가 다시 돌아간 것 같은데 느낌이 그래요. 아, 이거 빨리 한 마리가 더 나와야 마음이 조금 편할 것 같은데. 근데 몇 번 계속 캐스팅을 하다 보면 진짜 고기가 모이는 느낌 있잖아요. 크랑크에 반응이 없으니까. 어? 여기 지금 물파장 뭐지? 수심은 이쪽 던져보니까 수심은 그렇게 깊진 않네요. 바닥에서 제가 천천히 좀 릴링을 하면서 바닥 구조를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직벽 구간이 대부분 그렇잖아요. 바닥이 다 괜찮아요, 직벽 구간은. 여기는 큰 바위도 있지만 작은 돌들도 좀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쭉 읽어보니까 걸리는 것도 좀 많고. 먹었다, 그렇지. 먹었다, 그렇지. 오, 사이즈 크다. 나이스. 오, 런커다 이건. 나이스, 나이스. 와. 오, 좋아. 아, 좋아. 밥 먹으러 가자. 으짜. 우와. 자, 나온다 그랬죠? 입술이 빨갛죠? 여기가 좀 수심이 깊고 좀 큰 녀석들이 많은 마리수는 아닌데 좀 들어와 있는 자리예요. 겨울에 정말 손맛 보고 싶을 때 제가 한 번씩 오거든요. 자, 근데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오늘은 운이 좋은 겁니다. 깨끗하죠, 배스가?
어, 그러네요.
튼튼하고.
근데 빵이 다 있네요.
근데 겨울 준비하는 거니까 애들이 많이 먹었죠. 아, 저 처음에 입질 들어왔을 때는 나무까지 끌고 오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입질 감이 거의 없었어요. 갑자기 부킹했잖아요, 제가. 왔다 없이 그냥 <laughs> 갑자기. 자, 이런 녀석이 저를 또 반겨주네요. 중량 한번 재볼까? 뺀 김에 중량도 한번 재보고. 얼마나 나와요?
일 점 팔?
일 점 팔 킬로그램? 일 점 팔 킬로그램 잘 나가는 거지. 대청어보다 금강이 나아. <laughs> 아, 대청어는 촬영 때만, 혼자 가면 좀 잘 나오는데 촬영 때만 되면 고기가 안 나와. 와, 딱 오십 나오죠?
오십. 내가 오십이라 그랬잖아. 큰 녀석을 준다니까, 여기가. 제가 그 여기 첫 촬영을 여기서 했잖아요, 금강에서. 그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늦가을까지, 늦가을에서 초겨울까지, 네, 금강 상황은 괜찮습니다. 물이 얼기 전까지는. 어, 이쪽 직벽 구간 제가 바닥을 여기도 한번 읽어보고 멀리서도 읽어보고 이쪽 우측 사이드 쪽에 또 한번 쭉 읽어봤거든요. 읽어봤는데 바닥이 다 좋아요. 그래서 배스가 한 자리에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음, 좀 포진해 있다가 돌아다니면서 먹이 사냥 시간이 되면 또 먹이 또 먹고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어, 그러니까 한 자리에 특정한 자리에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배스가. 그래서 좀 처음에 이쪽에 좀 걸리는 게 좀 있어서 이쪽을 좀 많이 좀 던져봤는데 좀 장타를 던져서 멀리서부터 천천히 바닥에서 천천히 릴링을 해봤어요. 이제 그러면 바닥 지형을 대충 알 수 있거든요. 보니까 다 돌바닥이에요. 직벽 구간에 맞게 다 돌바닥이고, 그리고 지금 입질은 요 앞에서 받았거든요. 근데 이, 이 앞에서 입질을 받았던 게 제가 좀 전에 이, 이쪽을 공략을 할 때, 우측 사이드를 공략을 할 때 여기서 작은 좀 큰 물파장이 일어났었어요. 그 녀석이 배스였는지 확실하진 않지만 요 근방에서 지금 입질이 들어왔으니까 그 녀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할 겁니다. 네. <laughs> 자, 어쨌든 고맙네. 오늘 뭐 아까 해 떴을 때 나왔, 그쵸?
오늘도 해 떴었잖아요.
어, 해 뜨면 확실히 활성도가 좋아진다니까. <laughs> 자, 오늘 마지막 포인트로 첫 번째로 들어갔던 포인트에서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 비도 계속 많이 오고 그리고 바람도 어, 거세게 계속 불어가지고 음, 오늘 첫 고기로 잡은 자리로 들어왔어요. 이 자리는 그래도 바람을 조금 막아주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계속 낚시를 한번 저녁 때까지 해보겠습니다. 제가 그 올해 첫 촬영을 금강에서 했었는데 어, 그때 촬영 때 이 금강은 늦가을에도 괜찮다 라고 말씀을 한번 드렸었어요. 근데 이제 늦가을에 딱 맞춰서 오지는 못했지만 조금 늦게 왔잖아요. 저희가 이제 초겨울에 왔는데 어, 늦가을까지 괜찮았던 이 금강이 아마 초겨울에도 괜찮을 것 같다. 수온이 많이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금강을 한번 다시 나온 거예요. 좀 예상에 맞게 오전에부터 좀 늦은, 늦은 오전, 그러니까 한 열 시, 열한 시부터 이제 입질이 들어왔는데 어, 아침에는, 이른 아침에는 그 기상 여건이 좋지는 않았어요. 계속 구름도 끼고 기온도 많이 차고, 어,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해가 잠깐 이제 뜨면서 입질이 들어왔거든요. 어, 그리고 뭐 직병 라인 또 가서 거기서 좀 큰 사이즈의 배스도 좀 만날 수 있었고 반응은 잘 해줬던 것 같아요. 근데 단지 오후가 되면서 비도 계속 내리고 찬바람이 계속 불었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상황이 조금 더 안 좋아졌어요, 오전보다는. 음, 그래도 일단은 뭐 바람을 좀 막아주는 데 와서 이제 배스가 좀 반응을 해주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비워. 야, 저 오후에 날씨 좋았으면 진짜 잘 나왔을 그런 상황이었는데. 왔다. 어, 먹었다. 그렇, 어, 먹었다. 그렇지. 오, 사이즈 좋아. 나이스. 어, 삼자인데, 어우, 잠깐만. 자, 우쭈쭈. 오.
뭐, 먹긴 먹는 거야.
하, 있다니까요. 거기가. <laughs> 자리가 좋다니까. 자, 좋죠? 사이즈가 작은데도. 이게 작은 사이즈는 또 아니야, 보면.
그쵸. 사십 다 되는 것 같은데?
근 사십 정도 돼 보이네요. 그러니까 지금 시기가 입술이 완전히 빨간 애들도 있고, 그 입술이 아직 덜 빨간 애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쪽에 보면 제가 아까 이쪽에 바닥이 되게 좋다고 그랬잖아요. 이쪽하고 이쪽하고 지금 바닥이 다 좋은데, 어, 여기는 이제 롱캐스팅이 안 돼요. 그래서 <laughs> 피칭으로 조금 멀리 던졌는데, 어, 그 돌바닥 쪽에 끝에쯤인 것 같아요. 그쯤에 있다가 그 폴링으로 바로 받아 먹었어요. 툭 하고, 그러니까 사이즈는 큰 것 같진 않다라고 느낌은 느, 느꼈는데, 어우, 후킹을 했는데 얘가 힘을 그래도 당차게 써주네요.
힘 많이 쓰네.
에. 많은 마리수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좀 먹이 활동을 할 만한 시간에 이렇게 이런 녀석이 또 나와주네요. 이 녀석까지 나와주니까 어, 마음이 한결 좀 가볍고 고맙습니다. 초겨울의 금강의 상황이 궁금하기도 했고, 그래서 금강을 어, 선택을 해서 좀 낚시를 해봤는데, 제가 예상했던 것처럼 아직은 금강의 활성도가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 눈이 내리면 수온이 급격하게 떨어지는데 올해는 큰 눈이 내리지 않아 가지고 수온이 급격하게 떨어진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강계 쪽에 출조를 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날씨 상황을 잘 고려해서 해가 좀 잘 뜨는 날, 예, 그런 날에 출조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바람이, 바람도 세지 않은 뭐 일 미터에서 삼 미터 이내 그런 날, 그런 날을 좀 잡아서 출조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점점 더 추워질 거예요. 더 추워지기 전에, 어, 좀 필드에 나가서 좀 바람도 좀 쐬고, 어, 손맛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시즌 off가 없어요, 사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어, 날씨를 좀, 날씨가 괜찮으면 낚시를 많이 가니까 여러분들도 겨울 낚시 잘 준비하시고 또 안전한 출조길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